한 사십오 년 하다가 은퇴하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 있어 보니까 환자들도 자꾸 찾아오고 이러니까 아, 이 한의사라는 건 직업 자체가 은퇴라는 거 없다. 죽을 때까지 환자하고 살다가 죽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요즘은 아픈 사람을 보고 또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.
원장님, 여기가 지금 해발 한 육백 고지 정도 되는데 들어오는 길도 한 칠백 미터 정도 들어와야 돼요. 완전 오지인데 <laughs> 왜 여기다가 이렇게 차, 찾아오기 힘든 곳에다가 한의원을 하셨죠?
어, 환자들이 이제 가끔씩 뭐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바보라서 그렇다 그래. 조금만 똑똑했으면 읍내라도 한의원을 했을 건데 나는 바보라서 그런데 그건 뭐 그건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고, 이게 사실 이거 내가 좋아서 온 겁니다.
<laughs> 예. 어, 음.
환자를 위한 배려하는 마음으로는 그 너무 좀 그 거칠고 이런데 저 진입로가 뭐 웬만한 치료는.